안녕하세요, 보험메이트 정현주입니다. 혹시 실손보험 언제 가입하셨나요? 제가 이걸 왜 물어보냐면요, 실손보험은 언제 가입했냐에 따라 보장 내용이 달라요. 이렇게 구실손부터 현재 사 세대 실손까지 여러 차례 개정이 되어 왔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 판매가 되고 있는 사 세대 실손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 세대 실손은 다른 세대 실손에는 없는 할인 할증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모르면 보험료가 갑자기 오르는 일이 발생해서 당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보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할증이 붙을 수 있는지, 붙으면 얼마까지 붙을 수 있는지 오늘 빠르게 핵심만 알려드릴 테니까 사 세대 실손을 가지고 계시거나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 세대 실손은 보험료 갱신 전 일 년간 수령한 보험금에 따라 일 등급부터 오 등급으로 분류가 되고 등급별로 할인 할증이 적용이 되는데요. 급여로 수령한 보험금은 해당이 아예 안 되고요. 비급여로 수령한 보험금에 따라 할인이나 할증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여로 보험금을 아무리 많이 수령을 해도 비급여로 수령한 보험금이 없으면 할증이 안 붙는 거죠. 더 자세히 한번 볼게요. 직전 일 년간 비급여로 수령한 금액이 아예 없으면 일 등급에 해당이 되고 보험료가 오 퍼센트 할인 적용이 되고요. 수령한 보험금이 있긴 있는데 백만 원 미만이면 이땐 할인도 없고 할증도 없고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백만 원 이상부터는 할증이 붙는데 백만 원 이상 백오십만 원 미만이면 보험료가 백 퍼센트 할증이 되고 백오십만 원 이상 삼백만 원 미만은 이백 퍼센트 할증, 삼백만 원 이상은 삼백 퍼센트까지 할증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두 가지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현재 갖고 있는 실손의 비급여 보험료가 칠천오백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입니다. 일 년 차에 비급여로 수령한 금액이 백삼십만 원이면 삼 등급에 해당이 되고 이 삼 등급은 보험료가 두 배 할증이 돼서 만 오천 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 년 차에 비급여로 수령한 금액이 아예 없으면 이땐 일 등급에 해당이 되고 일 등급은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돼서 보험료가 칠천백오십 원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황입니다. 일 년 차에 비급여로 수령한 금액이 백삼십만 원이고 이 년 차 때는 이백만 원을 수령했어요. 이때는 일 년 차 때는 삼 등급 구간에 해당이 돼서 보험료는 두 배 할증이 붙은 만 오천 원이 되고 이 년 차 때는 이백만 원을 수령했기 때문에 사 등급 구간에 해당이 돼서 보험료는 세 배 할증이 돼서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 세대 실손은 다른 세대 실손에는 없는 할인 할증 제도가 있는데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급여로는 얼마를 수령해도 문제가 되진 않지만 비급여로 일 년간 수령한 금액이 백만 원 이상이면 할증이 붙을 수 있고 아예 수령한 게 없으면 반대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무턱대고 전환을 하지 마시고요.
어떤 게 나에게 더 유리한지 꼭 따져보시고 판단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오늘은 사 세대 실손 할인 할증 제도에 대해 핵심 내용만 빠르게 알려드렸는데요. 실손보험은 갱신형밖에 없어서 매년 보험료가 변동이 되고 해지하지 않는 한 백 세까지 계속 보험료를 내야 하기 때문에 노후까지 유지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손보험 외에 다른 건강보험도 미리 대비해 놓으신 게 중요한데요. 저희 보험메이트 채널 들어가 보시면 꼭 준비해야 하는 보험이라던가 어떻게 보험을 준비해야 저렴하고 보장은 좋게 가져갈 수 있는지도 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다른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보험메이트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도 되고 화면 하단에 카카오톡 채널 링크, 무료 카페 상담 링크도 남겨놨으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